기간 잘못 알아서 개쪽당한 원신 유저. 홀로그램 티켓 안 줘야 하니까 9 3번으로 했는데 7월 25일부터 하는 거래. 9 1번. 여행자 이름은 메가가 책임진다. 9 2번. 우리 원신 월드 클래스입니다. 3. <laughs> 감히 <laughs> 나랑 눈을 마주쳐? 라고 할 뻔했네요. 커피 주문할게요. 와, 잠깐만은. 네, 어서오세요. 메가커피입니다. 감히 나랑 눈을 마주쳐? 라고 할 뻔했네요. 아, 커피 주문할게요. <laughs> 이랬다는 거 아니야. 그리고 뭐야? 왜 홀로그램 티켓을 왜 안 줘요? 에? 에? 아, 아직 기간이 아니라서요. <laughs> 아,
죽을 때까지 못 잊을 흑역사 탄생.
진짜. 다른 지점 가야지 어떡해. 한 번 더 어떻게 합니까? 이거 진짜 너무 무섭다. 와, 근데 하필이면 3번을 하시네. 아니, 1, 2번도 있는데 왜 3번을 하시지? 2번이 그나마 낫지. 우리 원신 월드 클래스입니다. 약간 난 이게 이것도 부끄러워. 차라리 3번은 아예 그냥 아예 뇌절 쳐버린 거라 가지고, 그냥 아예 그냥 멋들어지게 대사 하면은 억울하지라도 않지. 2번은 그냥 완전 대사 따라한 거라 가지고 이제 여행자의 여름은 메가가 책임진다. 이거는 약간 좀 외수 대사 느낌이긴 하네요. 근데 나이다 너른 헤아린 모션이 뭐예요? 모션이 있네요, 여기는. <laughs> 여기는 모션이 있네? 이거 뭐야? 이게 무슨 모션이야? 아, 얘 이분이 내 마음의 얼룩 아님? 이거 손이네, 손. 그러니까 내 마음의 얼룩 모션을 하면서 <laughs> 여행자의 여러분 메가가 책임진다. 여행자의 여러분 메가가 책임진다! 이렇게 하시는 거라고.